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디지털 자산 시장의 핫한 이슈를 돌아보는 Up!Too Weekly 맡은 해리슨.
그리고 헥터입니다. 해리슨, 저희 회사 주변에 벚꽃이 폈는데 보셨나요?
어, 네. 아까 길 지나면서 봤는데 너무 예쁩니다. 벚꽃이 예상보다 빨리 폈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이번 주가 피크일 것 같은데 당장 짐 싸서 핫스팟으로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헥터가 간다니까. 저도 저희 아이들 데리고 한번 벚꽃이 있는 윤중로나 이런 데 가볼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벚꽃처럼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네, 금주의 핫해핫해 이야기는 뭐가 있을까요? 재밌는 얘기거리 좀 소개해 주세요, 해리슨.
네, 코인쉐어즈 주간 자금 흐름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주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 약 일억 육천만 달러가 순유입되면서 지난해 칠월 이후 최대라고 합니다.
약 이천칠십구억 정도 되네요. 어떤 디지털 자산에 가장 많이 유입이 됐나요?
표를 보시면 비트코인 롱과 숏 상품의 비중이 높은데요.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롱 투자 상품에는 일억 이천칠백오십만 달러가 순유입됐고, 비트코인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숏 비트코인 상품에는 삼천팔십만 달러가 순유입되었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압도적이네요. 칠 개월 만에 최대인 이유가 있을까요, 해리슨?
보고서에서는 비트코인 상품의 투자 이유를 전통 금융 분야의 안정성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고 있어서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씨이오도 전통 금융 시스템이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오고 있는 지금 디지털 자산은 투자자들의 안식처로 자리 잡고 있다고 얘기하며 디지털 자산 시장의 성장세가 견지하다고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반면 대표적인 비트코인 지지자인 억만장자 차마스 팔리하피티아 소셜 캐피탈 창업자는 투자 포트폴리오 안에 비트코인의 자리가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이것이 은행 위기의 대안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네, 디지털 자산 시장 내에서도 다양한 관점이 혼재되어 투자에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시장 전반을 파악할 수 있는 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두나무 디지털 자산 공포 탐욕 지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금주의 공포 탐욕 지수는 육십삼 점 구삼 포인트를 기록하며 지난주에 이어 탐욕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탐욕 상태이긴 했지만 최근 하락 변동성이 포착되었는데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까요?
네, 케이 삼십삼 리서치 분석가들에 따르면 최근 하락 변동성의 원인으로 두 가지를 꼽았는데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단행한 점, 그리고 소프트웨어 제공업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지난 오 주 동안에 일억 오천만 달러어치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해 실버게이트 뱅크의 대출 원금을 선지급한 점을 언급했습니다.
어, 다른 건 이해가 되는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추매한 게 왜 가격의 하락 원인이 된 건가요? 매수하면 가격이 방어돼서 오히려 좋은 게 아닌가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지금까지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비트코인 hodler잖아요.
케이삼십삼가 쓴 고객 서한을 살펴보면 다른 플레이어의 참가 없이 기존에 있던 플레이어의 비트코인 추가 구입은 시장 참여자들의 입장에서는 추가 상승을 뒷받침할 매수 측 유동성이 줄어들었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아, 시장에서는 호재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거군요. 보통 기관이나 유명 crypto celeb의 디지털 자산 매수 기사가 나오면 호재로 받아들이곤 했는데 신기하네요. 그럼 이제 유비씨아이도 한번 볼까요?
네, 금주의 유비엠아이는 전주 대비 약 일 점 칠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유비에이아이는 일 점 팔일 퍼센트 상승에 그쳤는데요. 바이낸스에 대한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의 제소로 투자자들이 주춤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네, 지난 이십칠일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는 바이낸스와 자오장펑 바이낸스 씨이오를 미등록 디지털 자산 파생상품 제공 및 compliance 미준수 혐의로 제소했죠.
네, 그렇습니다. 당시 이만 팔천 달러를 상회하던 비트코인은 이십칠일 씨에프티씨의 제소 소식이 알려진 후 이만 육천 달러 선까지 급락했으나 이만 칠천 달러대까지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이러한 회복세에 오완다 크레이그 얼람 시장 분석가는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 씨에프티씨와 바이낸스 소송전으로 촉발된 가격 하락이 특별히 심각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요즘 디지털 자산 소식을 보면 미국의 소송 관련 소식이 거의 매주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것도 그때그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디지털 자산 시장에는 이번 주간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오늘은 어떤 이슈 소개해 주실 건가요, 해리슨?
네, 헥터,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이름 기억나시나요?
뭐였죠? 아, 그때 뭔가 이름이 스페인 말 같았는데 샤발라?
<laughs>
샤벨라? 힌트 좀 주시겠어요?
네, 상하이랑 카펠라랑 합성어예요.
아, 샤펠라요?
네, 맞습니다. 그때 testnet에서 샤펠라 업그레이드 적용 완료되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다음 달 사월 십삼일 오후 일곱 시 이십칠 분에는 실제 mainnet에서 샤펠라 업그레이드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오, 드디어 그날이 왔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아니 그럼 대체 어떤 게 바뀌는 건가요?
이번 이더리움 하드포크의 핵심은 출금 기능이 활성화된다는 점인데요. 그 전에 먼저 이더리움은 채굴을 통해서 거래 검증 자격을 얻는 자격증명 피오더블유 블록체인으로 출발했다가 지난해 구월 staking을 통해 거래 검증 자격을 얻는 지분증명인 피오에스 블록체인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이더를 예치하면 거래 검증 자격을 부여하고 검증 활동에 따른 보상을 지급하는데요. 이렇게 검증자가 되기 위해 예치했던 이더리움의 보상 물량까지 출금할 수 있는 대형 업그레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현재까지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예치, 즉 staking만 지원하고 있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입금은 되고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출시될 때까지 출금은 막혀 있었죠.
뭔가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는 기능이 추가되어 좋은 것 같은데 시장에도 반영이 될까요?
네, 시장에서는 투자 효용과 기술 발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가격 상승의 동력이 될 수도 있지만 출금 기능을 지원할 경우 이백칠십오억 달러 상당의 staking 물량이 시장에 풀려서 시세 하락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하드포크 이후 생태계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리슨, 그럼 다음 이슈는 무엇인가요?
네, 지난번에 이해붕 센터장님께서 홍콩의 디지털 자산 규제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 변화와 맞물려 중국 내 디지털 자산 산업에 대한 수요가 홍콩으로 몰려들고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중국 본토에서는 디지털 자산 거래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지 않나요?
네, 그렇죠. 그에 반해 홍콩은 디지털 자산 거래소들을 위한 허가제와 소매 투자자들을 위한 디지털 자산 거래 합법화를 계획 중에 있죠. 그래서 실제로 홍콩 기반 웹 삼 점 영 투자사 뉴만 캐피탈의 사이러스 아이피 파트너는 중국 블록체인 기업들은 홍콩 시장에 매우 낙관적이라고 설명했고요. 중국에서는 디지털 자산을 주권화폐로 전환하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홍콩에서는 디지털 자산을 주권화폐로 바꾸기가 수월하다고 말했습니다.
싱가포르는 최근 테라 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붕괴 이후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탈한 기업들이 홍콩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중국 국영은행들은 홍콩 지사를 통해 디지털 자산 기업 대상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소식통을 인용해 교통은행, 중국은행, 또 상해 푸동발전은행 등 중국의 국영은행들이 홍콩 지사를 통해 디지털 자산 기업들의 은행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사전 작업에 돌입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특정 국영은행 영업 담당자가 디지털 자산 기업을 방문해 서비스를 홍보했다고도 말했습니다.
중국 은행들이 홍콩을 통해 디지털 자산 기업에 주도적으로 접근했다는 소식은 중국 정부가 지원을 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겠네요. 네, 오늘도 좋은 분석과 이슈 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Up!Too Weekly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디지털 자산 시장의 재미있는 이슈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